서울의 올여름 첫 폭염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지난해보다는 18일이 빨랐습니다. 서쪽을 중심으로 폭염특보가 강화됐고요. 곳곳에서 체감 온도가 35도를 웃돌고 있습니다. 내륙 지방에서는 저녁까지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경기 동부와 강원도, 충북과 남부 내륙 지방에서 5에서 50mm가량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서쪽을 중심으로 더위가 더 심해지겠습니다. 서울 낮 기온이 36도로 올 들어 가장 덥겠는데요. 반면 동해안은 동해가 28도로 폭염이 다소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전국에 가끔 구름 많겠고 곳곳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27도, 청주 27도, 대구 25도로 출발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36도, 대전 36도, 대구 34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극심한 더위가 계속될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